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하늘에서 준비해 놓으신 길을 발견할 때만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언약하신 말씀의 조명을 받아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길을 깨닫고 믿음으로 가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행하는 길은 하늘에서 준비해 놓으신 축복을 발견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가는 길을 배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길을 가르치고 하늘에서 준비해 놓으신 왕과 제사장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과 교제하며 가는 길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고 그가 준비해 놓으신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성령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록하신 말씀의 길을 벗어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지시하는 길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아들 안에 숨겨놓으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계명을 예수님이 실행하시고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새 계명의 길을 헤쳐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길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딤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길은 서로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는 공동체의 길을 힘써 지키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협력할 때 서로 도움으로 연결되어 결합하고 각자의 분량을 따라 모든 일들을 해결해 나아갈 때 그 공동체를 더 크게 성장시켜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의 축복을 준비해 놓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알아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